가세 가세 홍티 경매로 가세 가세 경매 배우로 낙찰받고 월세 받아 노후 걱정 이제 안녕. 홍티와 함께 권리소득 누려보세.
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새롭게 유튜브 채널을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기존의 홍티 경매는요, 그냥 지금까지 해오던 그대로 경매 전반에 대해서 계속 이어나갈 계획이고요. 이번에 새롭게 만든 홍티 경매 질문의 답 유튜브 채널은요, 부동산 경매를 여러분들이 경험해 오면서 궁금했던 사항들, 그것들을 모두 제가 낱낱이 샅샅이 살펴서 답을 드리는, 그러니까 경매 큐 앤 에이 채널로 그 어떤 것이라도 그 어떤 질문이라도 속 시원한 해결책을 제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홍티경매 네이버 카페에 올라온 그 많은 질문들 중에요, 조회수가 높고 또 이 질문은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다고 판단된 내용들을 중심으로 홍티경매 유튜브와 그 더불어서 질문의 답 유튜브 채널도 제가 꾸준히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응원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 엄지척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들께서 경매 입찰에서 낙찰을 받고요, 그리고 매각대금을 납부하면 그 즉시 소유권이 취득이 되겠죠. 즉 진정한 소유자가 된 건데요. 자, 그럼 질문 시작합니다. 임차 보증금을 모두 배당받는 임차인이 관리비도 내지 않고 뭐 전기, 가스, 수도요금 등 공과금도 일체 계속 미납하고 있습니다. 그냥 낙찰받은 제가 낼 수도 있지만 임차인의 행태가 너무 괘씸합니다. 그 명도 확인서를 써주지 말까요? 보증금 배당을 못 받도록? 그런데 임차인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당신이 명도 확인서를 써주지 않아도 배당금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끝까지 버틸 테니까 누가 손해인가 두고 보자라고 하는데 임차인 얘기가 맞을까요? 네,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네, 명도 확인서는요, 낙찰자와 이사협의가 잘 되었다는 일종의 합의각서라고 보면 됩니다. 그 합의각서를요, 경매계에 제출해야 배당 종결 후에 임차인은 돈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배당이 종결돼도요, 명도 확인서가 제출되지 않는다면 경매계에서는 누구한테 재촉을 하겠습니까? 바로 낙찰자한테 연락해서 재촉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결국 마음 급한 낙찰자가 이사비도 듬뿍 줄 수밖에 없고요, 명도 확인서도 내어주는 결과가 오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물론 괘씸한 임차인과 합의하고 싶지 않다, 난 이 사람하고 절대 얘기 안 할 거다, 그렇게 해서 강제 집행을 해도 됩니다. 그러나 강제 집행이 오늘 신청했다고 내일 실시가 되는 것도 아니고요. 또 해당 법원의 집행관 사무실이 일정이 또 빡빡하니까 그 일정대로 진행되기 때문에 만약에 집행관 사무실에 일이 많다면 신청한 다음에 거의 한 달 이상, 뭐 두 달 가까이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난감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있죠? 현명한 명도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핵심 질문입니다. 임차인이 미납한 관리비와 공과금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법적인 정답을 좀 알려주세요. 네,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이라는 걸 하면 됩니다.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면 좋겠죠. 그런데 수임료보다 적은 미납관리비를 받자고 변호사를 선임할 수는 없겠죠. 자, 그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대법원 전자소송 사이트를 클릭을 합니다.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서류 제출, 민사 서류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자주 찾는 민사 본안 서류에서 소장을 클릭합니다. 전자소송 동의에 체크를 하고 당사자 작성을 클릭을 합니다. 사건명을 클릭해서 부당이득금 청구의 소를 선택을 하고요. 소가 구분해서 금액을 선택하고 미납된 관리비와 공과금 액수를 기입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요. 소송 목적의 값, 즉 소가라고 하는 거는 이자나 기타 정신적인 피해 보상 금액까지 대략 산출해서 함께 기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인지세 계산은요. 지금 보이는 계산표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제출 법원은 해당 경매 물건지 관할 법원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여러분이 거주하는 주소지 관할 법원으로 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당사자 입력을 할게요. 당사자 구분은요. 원고, 선정 당사자에 해당 없음에 체크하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주민번호, 당사자명, 그 다음에 주소, 송달 장소를 차례로 입력하면 됩니다. 이렇게 입력을 모두 마쳤다면 원고와 피고의 목록이 생성이 됩니다. 자, 청구 취지는요. 제가 작성한 것을 예로 참고하시고요. 그동안 마음고생한 거 모두 상세하게 기록하시면 됩니다. 청구 원인 역시 제가 작성한 내용을 참고하시고요. 미납된 관리비와 대금 납부 이후부터 월세를 계산해서 기입하시고요. 기타 임차인의 배짜라는 그 투의 막무가내 문자 내용이나 낙찰후부터 임차인에게 보낸 그 안내서, 이런 것들을 파일로 만들어서 첨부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완료가 됐다면 다음 단계로 입증서를 첨부합니다. 이렇게 이 단계까지 마무리를 하셨다면요. 다음 삼 단계 작성 문서를 확인하시고 인지액, 송달료를 납부하고 마지막 문서 제출을 하면 됩니다. 물론 이렇게 소송을 한다고 해서 청구한 금액을 모두 받는다는 보장은 없겠죠. 그런데 배짜라고 약 올리고 번번이 약속을 어기는, 또 관리비도 내지 않고 어차피 네가 낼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임차인의 얄미운 행동에 경종을 알릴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고 또 직접 통화 시도한 거 괜찮습니다. 좋아요. 그런데 그렇게 통고장을 보내고 언제까지 이사를 가지 않으면 집행을 하고 미납된 관리비와 월세까지 청구하겠다, 이렇게 압박을 해도 도저히 대화가 통하지 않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소송이 정답은 아니에요. 그러나 낙찰자를 소위 호구로 인식하고요, 함부로 대하는 그 무지막지 임차인에게는 여러분께서 앞으로 계속해서 경매를 이어가실 계획이라면 경험 삼아서 한 번 정도는 나홀로 전자소송을 권해드립니다. 오늘 첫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두 번째 질문의 답 시간에는 더 유익하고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야 될 질문의 답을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한 질문이 있으시면은요, 홍티경매 카페에 가셔가지고 어떤 것이라도 올리시면은 제가 명쾌한 답을 꼭 달아드리고 또 방송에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다시 올게요. 안녕!